I don't wanna call you later. You're tearing my heart up like it's paper, and somehow you turn to a stranger. We used to work, now I'm trying to make sure
안녕 여러분, 임데이입니다. 저는 삼월은 가짜 봄이라고 생각하는데 가짜 봄 지나가고 이제 슬슬 진짜 봄 준비할 타이밍이잖아요. 삼월까지는 추우니까 이제 사월부터 유월까지 마음껏 봄을 즐길 그런 시기인데 제가 이번에 진짜 꾸안꾸의 정석 같은 룩들을 다섯 가지 뽑아왔거든요. 우리 대학생 그리고 사회초년생 여러분들의 지갑 사정을 고려한 또 엄청난 진짜 이게 맞나 싶은 아이템들로 정말 잘 구성을 해왔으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세요. 오늘 함께할 브랜드는 제너럴 아이디어인데요. 클래식한 분위기에 하이엔드 무드를 반영한 모던 캐주얼 브랜드로 진짜 딱 daily로 활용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또 여기가 가성비가 좋기로 엄청 유명한데 진짜 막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 이런 여러 플랫폼들에서 이미 우먼 카테고리 베스트를 여러 차지하고 특히 가디건 맛집으로 유명한데 제가 이 영상 준비하면서 최근에 친한 지인을 만났는데 그 친구도 보니까 제너럴 아이디어 가디건을 입고 있더라고요. 암튼 제너럴 아이디어가 남성복 라인도 있거든요. 근데 또 제가 남성복 예쁜 거 digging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게 잘 찾아서 사이즈만 맞게 잘 입으면 진짜 fit 예쁜 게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사월 한 달간 빅페스타를 진행 중이에요. 가뜩이나 가성비가 되게 좋은 브랜드인데 제 전용 할인 코드까지 있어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최대 칠십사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제아제 이벤트는 십삼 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아제 기간이 가장 저렴하다는 거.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상의로 입어준 요 스트라이프 카라 루즈핏 니트. 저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스트라이프 간격, 요 디자인 자체가 되게 nerdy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제가 원래 무채색파인데 봄이니까 좀 화사한 거 입고 싶잖아요. 근데 또 너무 파스텔 톤은 너무 여성스러운 것 같아서 싫고, 근데 이 블루 컬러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안 고를 수가 없었고, 여기 가슴 쪽에 제너럴 아이디어 금속 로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drop shoulder 디자인인데 저는 또 약간 그 nerdy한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가지고 size up을 해서 라지 사이즈로 골랐거든요. 근데 이 원단 자체가 되게 얇고 하늘하늘 떨어지는 light한 무게감이다 보니까 너무 크게 느껴지지 않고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저는 일단 키도 있고 골격도 있는 체형인지라 크게 크게 사이즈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너럴 아이디어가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원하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화이트 스커트를 매치해주니까 되게 깔끔하고 퓨어한 느낌이 나는 게 너무 무드가 예쁘더라고요. 진짜 부드럽고 소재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오면 진짜 엄마한테 칭찬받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웨스턴 디자인의 벨트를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런 게 이제 스타일링인 건데 사실 여기 벨트가 필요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 디테일 더해줌으로써 코디가 이렇게 안정감 있고 풍성해지는 거죠. 제가 이번 영상에서 퀄리티 얘기를 계속 할 건데 진짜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정말 견고한 퀄리티라서 지겨우실 수도 있어요. 만듦새 좋은 버클이며 뭐 단면 이런 것들이 다 너무 괜찮아요. 저는 되게 볼드하고 디테일 강한 웨스턴 벨트들도 좋아하지만 이제 그런 거에 진입장벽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제너럴 아이디어는 되게 daily한 무드이기 때문에 이것도 살짝 웨스턴 디테일 살리되 벨트 두께감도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그런 디자인인 거죠. 또 에스에스 시즌에는 바지나 스커트들 두께감들이 다 얇기 때문에 또 너무 볼드한 벨트를 껴주면 이게 그 무게 차이가 있어서 좀 버티기 힘들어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얇은 류의 벨트들 하나 있으시면 진짜 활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 룩은 상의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스웨트셔츠인데요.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오프숄더로 입을 수 있는 one shoulder 제품이에요. 이런 편안한 느낌 속에서 살짝의 디테일 들어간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양 사이드가 다 오프숄더인 거는 살짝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고정이 되려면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내려줘야 되고. 근데 이게 뭔가 내리는 그 모양새가 약간 내가 뭔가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고 그 과정이 솔직히 약간 보기 별로잖아요. 근데 이렇게 one shoulder는 내가 굳이 어떤 뭔가 제스처를 하지 않아도 이 상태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오프숄더는 그런 부분 때문에 불편하다고 생각했는데 one shoulder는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추천합니다. 진짜 편해요. 미국 애들은 사실 맨투맨 네크라인 다 잘라서 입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출할 수 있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도 알아서 이렇게 나온 디자인이라는 거. 이렇게 other 컬러로 옐로우랑 또 블랙도 있거든요. 옐로우는 되게 예쁜 개나리색이에요. 이런 약간 컬러 포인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옐로우 컬러, 저처럼 이제 무채색의 베이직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이나 그레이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단에 보시면 스토퍼가 있어요. 그래서 이 블루종 되는 이 오마지는 느낌을 직접 원하는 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제너럴 아이디어의 한 끗 포인트. 여기다가 그냥 청바지 하나만 입어줘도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벌룬 핏의 curved 라인 데님 팬츠를 매치를 해줬고요. 이거는 이제 워싱 없는 생지 느낌의 진청 데님이에요. 이렇게 스티치가 주황색으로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허리선에 턱이 들어가 있어서 라인이 되게 예뻐요. 유니섹스로 나온 제품이라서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좀 크게 나왔어요. 제가 원래 국내 여성복 하의류는 미디움에서 라지를 입는데 이거는 상세 사이즈 보고 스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mid waist 느낌으로 적당히 딱 맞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되게 maxi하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클래식한 인디고 데님은 또 롤업해서 입으면 예쁘거든요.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런 팬츠입니다.
화이트 티셔츠는 정말 종류별로 엄청 모으고 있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유넥 슬림 반팔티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부드럽고 몸에 착 감기는 그런 소재감이거든요. 이번 봄, 여름 기본 티로 그냥 쟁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거 팔이 조금 넉넉했으면 좋겠어서 미디움 사이즈 했고요. 그냥 단독으로 입어도 물론 예쁘고 가디건이나 이런 데 받쳐 입기에도 진짜 좋아요. 이 가디건은 제가 핏에 너무 반해가지고 고른 제품인데 진짜 왜 제너럴 아이디어가 가디건 맛집이라고 하는지 정말 여실히 알게 해준 제품이에요. 얘도 진짜 엄청 부드럽고 완전 보풀 안 날 것 같은 그런 재질의 에스에스 시즌에 딱 맞는 두께감 가디건이고요. 이 몸판 부분은 살짝 여유지다가 밑단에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단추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어서 이것도 약간 디자인 포인트고 이거를 다 닫고 그냥 top처럼 입어도 물론 예쁘고 반팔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단추 살짝 풀러가지고 레이어드된 느낌을 살려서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그 나시 원피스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줬었는데 그때도 진짜 디엠이 많이 왔었어요. 컬러나 핏이나 전반적으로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저는 컬러보다 이런 패턴이 좀 더 저한테는 진입장벽이 낮은 것 같아요. 파란색 꽃무늬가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고 몸에 그냥 너무 딱인 그런 바지거든요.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스트레이트 라인이라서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요. 사실 멀리서 봤을 때 그냥 흰색 팬츠잖아요. 이렇게 잔잔한 패턴이 있음으로 하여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상의는 아무거나 입어줘도 그냥 이 자체로 룩이 완성이다. 약간 normcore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일단 이 체크 셔츠, 웨스턴 느낌의 체크 셔츠고 이렇게 뒤에 보면 이 요크 라인, 포켓 디자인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답니다. 이런 체크 셔츠들은 안에 sleeveless top 입어주고 에어컨 바람 가려주는 그런 여름 아우터 느낌으로 입기에도 되게 좋고요. 저처럼 이렇게 가디건이랑 레이어드 해줘도 좋은데 일단 이 셔츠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얘도 그냥 이렇게 흐드러지게 입는 거 좋아해서 라지 사이즈 했고 제가 딱 원하는 핏이 나왔어요. 이 가디건 딱 그 제가 상상했던 이미지가 있거든요. 딱 멋있는 느낌의 어깨 딱 각지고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남성 라인이에요. 베이직한 딱 플레인한 조직의 브이넥 가디건이고 울 혼방인데 되게 라이트하게 나와가지고 봄에 충분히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단독으로 그냥 top으로 입어도 이 브이넥 부분이 막 엄청 부담스럽게 파지지 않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normcore look에 딱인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이제 버뮤다 데님인데 되게 와이드한 핏에 저는 좀 넉넉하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로 했어요. 딱 여기다가 발목까지 올라오는 흰색 양말에 플랫 슈즈 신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잘 어울렸고, 그리고 여기 포켓에 보면은 제너럴 아이디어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노란기 들어간 되게 예쁜 빈티지한 느낌의 컬러예요. 그리고 이 모자 너무 예쁘죠? 되게 클래식한 무드의 볼 캡인데 이것도 약간 그 유럽의 핀터레스트 normcore look 생각하면서 고른 제품이거든요. 이 레터링도 너무 예쁘고 쨍하지 않은 이 은은한 배색, 그리고 이 원단이 되게 약간 물 빠진 듯한 느낌의 그런 코튼 소재란 말이에요. 그런 거 하나하나 요소가 전체의 바이브를 결정을 하는 건데 아무튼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 진짜 확실히 파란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와이셔츠 느낌의 소재감이거든요. 손에 이렇게 닿았을 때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원단감이에요. 유니섹스 라인이라서 어, 얘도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거든요. 저는 미디움 사이즈 했는데 거의 진짜 원피스로 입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근데 저는 그런 maxi한 느낌을 좋아해요. 그러면 좀 더 스타일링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되게 넓어지거든요. 이 스커트랑 벨트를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이런 아이템이 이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진짜 매일매일 다른 옷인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거는 그냥 기본으로 하나 있으면 매년 돌려서 다양한 방식으로 입을 수 있는, 이렇게 스웨트셔츠랑 같이 겹쳐서 입어도 좋고 허리에 둘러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요. 이 맨투맨은 프린팅이 너무 예뻐가지고 골랐는데 이 민트 컬러 레터링이 딱 heather gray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얘도 유니섹스 라인이라서 미디움 사이즈 했는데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라이트한 쭈리 소재인데 이렇게 안감이 약간 거칠거칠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부드러워요. 일단 제너럴 아이디어 자체가 착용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너무 알겠는 빈티지한 느낌의 이 데님 미니 스커트. 이것도 워싱이 참 예뻐요. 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느낌의 패턴 절개 디테일이 있고, 요거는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의 스판기가 있어서 착용감도 너무 좋고요. 그냥 클래식하게 입기 좋은 그런 데님 스커트인 것 같아요. 기장도 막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서 활동성도 괜찮은 것 같고, 이 기본 티에다가 그냥 청치마 하나만 매치해줘도 그냥 캠퍼스 퀸카 되는 그런 바이브. 약간 정리를 해보자면 여성 사이즈는 거의 대부분 정 사이즈로 가시되 약간 크게 입고 싶다 하시면 size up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남성 라인 그리고 유니섹스 라인은 기본적으로 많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얼마나 넉넉하게 입을 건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사이즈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one pick은 뭘지 궁금하고요. 또 제너럴 아이디어 사월 빅페스타 그리고 십삼 일까지만 진행하는 제아제 이벤트까지 가격적으로 진짜 너무 좋은 딜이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봄옷 장만을 아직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진짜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지금 달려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도 이벤트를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프로모션 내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쇼핑하셔도 그것만으로도 진짜 대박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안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넣어둘 테니까 확인해주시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